세곡초등학교 아래에 자전거 풍경이라는 그 식당을 20년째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 만나 뵙습니다. 요즘 어떠신가요?
무척 힘듭니다.
손재미 봐야 돼.
장사가 어려워서 힘들기도 하고요.
코로나가 한 달 반가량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이후로도 이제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인데 이렇게 저렇게 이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 좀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발생하는 어떤 바뀐 현상들 그런 걸 조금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뭔가 망했어. 토마스 카노 토마스
일단은 뭐 한 40% 정도 매출이 떨어진 것 같아요.
아,
그 40%라는 게 뭐 사실은 되게 큰 거거든요.
예, 그렇죠.
10%만 떨어져도
후라이 차이.
그러니까 아주 장사가 잘 되다가 40% 떨어져도 힘들고 이제 장사가 좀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거든요.
음,
그러면 그 뜻은 뭐냐면
음,
아니 그냥 건물 팔아.
장사가 간신히 이제 이렇게 뭐 인건비 맞추고 집세 맞추고 이러는데 40%가 떨어진 거예요. <laughs> 그러면 정확히는 인건비에서
음,
내가 방금 동그라미 방금
40% 줄어야 되고 집세에서 40% 줄어야 되는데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음. 그렇지는 않으니까.
그냥 벌어가지고 대가리 둥게 끝이지.
그거를 메꿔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걸 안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인데 요즘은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장사 안 하고 싶어 하고 안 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해요.
음,
그러면 일주일 힘들어.
음,
장사를 하면 적자가 쌓이니까.
일주일 동안 나한테 너랑 나한테 너한테
예.
근데 지난 한 달 반은
카톡 없다. 하고 있어.
음,
그걸 따라니까.
이제 더 힘들어진 상황인 거죠.
음, 음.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자구책으로 자구책, 전체적인 직원들 규모, 숫자 뭐 이런 것들이 좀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음, 음, 음,
지금도 주방에 두 분, 세 분인데 한 분이 풀타임이 아니라 하프타임으로 시간을 뭐 당신이 필요에 의해서도 바꾸고 해서 다행히 그냥 제가 그렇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이제 그렇게
네. 아, 시간을 줄이신 상태고. 음, 음, 음,
땡땡
됐어요. 잘.
예, 예.
너무 했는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홀 같은 경우에는 아르바이트가 오전 오후 이렇게 있다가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너무 했는.
음,
지금은 오전만 있는데 그것도
현우가
음, 음,
지금 우리 소하 씨가
100일 이렇게.
음.
금요일, 오늘이죠.
노랑 무랑 차이, 누는 있다고 하는데 노는 하면은 계산되는 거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3일만 해요. 그럼 나머지 어떡하냐?
사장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제가 하죠.
그렇죠. 예. 그럼 사장님이 카운터도 보시고 배달도 하시고, 예.
카운터도 배달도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역할들이 훨씬 늘어버린 상황이신 거예요.
이렐리아 나왔는데?
아, 요새 그 착한 임대인 운동 이런 것도 언론에 많이 나오던데 혹시 여기
어제 형이랑 나랑 하는데 이렐 3개 들었는데
여기는 해당 사항
예.
한 판만 해도 끝났어.
없고요. 이제 집주인 중에 그렇게 집세를
아,
그래 바꿨으면 초기에는?
깎아주시는 분 있죠.
4,400씩 들어오는데?
심지어는 안 받는 분도 있다고는 하는데,
예, 예.
나는 레드나이트.
이 근처에서는 그런 경우
아, 이 근방에서는
와,
못 봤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남의 동네 얘기죠.
남의 동네 얘기군요. 음.
근데 얼추 듣기에는 집주인도 힘들다.
음.
세입자만 힘든 게 아니라 집주인도 그 막 가진 게 많아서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 이렇게 오해다.
음. 음.
우리가 더 힘들다 너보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 집주인도 있고요.
음. 네. 요새 또 언론에서 그 재난 기본 수당 줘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직접 어쨌든 막 체감하는 입장에서는 어떠신가요? 필요성에 대해서?
그 재난기본소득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또 뭐 자영업자들한테는 무슨 뭔가 어떤 혜택을 준다, 세제 혜택 준다 그래가지고 사실 좀 기대했어요.
네. 음. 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그런데 기대를 했는데 해당 사항이 없더라고요.
예. 어.
그러니까는 재난기본소득도 그렇고 자영업자를 위한 뭐 세금 감면 뭐 이런 것들이 여태까지 지금 발표된 거, 엊그저께 발표된 내용들을 보면 해당 사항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연 매출 8천만 원 미만, 그러면 뭐 월 1,000만 원도 안 되는 매출을 하는 가게들에게는 부가세 10%가 아니라 0%에서 3% 사이의 간이과세에 해당하는 세율을 팍 낮춰주겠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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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실질적으로 한 150만 원 정도 이 정도 할인해주는 효과가 있다.
음.
이런 건데, 아니 글쎄 혼자 하는 가게도 한 달에 뭐 800만 원, 900만 원 하는 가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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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겠지요.
네.
그런데 대부분 자영업자라고 할 때는 없죠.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나요?
상식적으로는 없죠.
그쵸.
그러니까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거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과세는 별로 의미가 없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요.
근데 실제 세금이 많거든요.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음. 음.
모든 매출이 카드로 잡히고 카드는 다 세금 신고에 매출을 잡히는 카드 세금 신고의 대상이어서 요즘은 간이과세라는 게 별로 없어요.
아. 음.
왜냐하면 카드 매출이 다 신고되기 때문에.
음. 예.
그러니까 그 이상, 그러니까 전체 소득의 한 90%, 95% 다 소득이 잡히는 거예요.
어. 음. 음. 그 실제로는 직접 현금으로 그 기본 재난수당, 재난소득 이런 게 좀 잡혀야 실효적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현금을 주는 거는 직접적으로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자영업자들한테 현금을 안 준다 그럴 땐 세금을, 부가세를 절감해 준다든지. 이게 이 정도면 부가세도 막 유예, 나는 1년간 유예 뭐 이 정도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그러면 사실 도움이 돼요.
음.
왜냐하면 세금이 되게 많거든요.
아.
근데 뭐 그런 얘기는 없잖아요. 네.
예예.
어디 그 라인은 쫙 빼고.
그쵸. 아. <laughs> 예. 그 지금 뭐 지금 자영업자분들도 어려우시지만 사실 전 국민이 다 어려우신 상황인 것 같아요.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불안감도 있고 그럼에도 우리가 조금 어쨌든 대한민국이 잘 이겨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다른 분들과 나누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